네, 안녕하십니까. 심천잡스입니다. 머리를 잘랐어요. 절치부심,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려고. 자, 이것은 무엇이냐? 링크브레이슬릿. 애플워치 1, 2, 3, 4세대 다 있는 분들 집중하십시오. 이거 있으면 이제 더 이상 간지 폭발. 저는 이게 지금 골드예요. 로즈 골드 색깔의 애플워치 4세대인데 44mm고요. 여기다 이렇게 딱 끼웠더니 와, 완전 일체형이 돼버렸어. 그냥 끼우고 여기 밑에 탁, 탁, 예, 한 몸이 돼버렸습니다. 패션의 완성은 시계다. 맞다, 아니다? 그건 여러분이 결정하시고, 일단 내가 썼을 때 와, 이거에서 다른 걸 못 쓰겠어. 그냥 너무 편해. 뭐 다른 거 쓸 수도 있죠. 뭐 다른 뭐 나일론 줄이나 뭐 이것저것 많은데 딱 썼을 때 그냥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. 30대, 40대 아저씨들 딱 쓰기에, 그리고 언니들 쓰기에도 뭐 이 로즈 골드에 골드 되게 잘 맞는 것 같고요. 스페이스 그레이 산 사람들은 실버나 블랙 다 잘 어울리겠죠? 어쨌든 저는 뭐 잘 쓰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잘 사용하시길 바래요. 가격은 poo.co.kr 심천잡스의 푸 스토어에 오시면 싸게 살 수 있어요. 자.